안녕하세요, 광주 호바이크입니다. 오늘 조립한 자전거는 이지라이드사의 미니몬스터입니다. 미니몬스터는 어, 십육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어, 십육 인치 중에서도 폭은 이 점 일이오입니다. 어, 안정감을 위하여 이런 타이어가 장착이 된 걸로 보이고, 음, 이 미니몬스터는 키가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까지는 탈 수 있다고 하는데, 음, 추천드리는 사이즈는 백오십오에서 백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음, 앞뒤로 서스펜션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풀샥입니다. 어, 백십구만 원에 이 정도의 사양이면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이 C포스트형 배터리입니다. 삼십육 볼트 십 점 육 암페어입니다. 당연히 배터리는 삼성께 들어가 있고요. 음, 그리고 뒤에 간단히 뭘 담을 수 있는 짐받이도 있고, 어, 이 앞에 이 바구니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이 박스 안에 있는 거는 충전기입니다. 음, 기본적으로 기아도, 어, 칠 단입니다. 어, 앞에는 싱글로 되어 있고 뒤에는 칠 단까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 파스 방식입니다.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켜지고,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 파스는 오까지 있습니다. 어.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스로틀을 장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음. 스로틀은 이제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이제 기본적으로 면허증이 있으셔야 가능합니다. 어, 폴딩도 됩니다. 폴딩. 폴딩은, 어, 여기 한 번 되고 여기 이렇게 두 번 됩니다. 아무래도, 어, 자동차로 실어서 멀리 가셔서 라이딩을 하시는 분이라면 폴딩 자전거를 찾으실 텐데요. 음, 그 중에서 이 미니몬스터는 그에 걸맞는 적절한 자전거로 보입니다. 어, 키는 백오십오에서 백칠십오까지, 이게 회사에서 추천하는 사이즈입니다. 어, 이 정도 키면은 충분히 타실 수 있고요. 음, 디자인도 이쁩니다. 이게 심플하니 실제로 보시면 더 이쁘고요. 음, 금액도 백만 원 초반대로 가격도 저렴하면서, 음, 전기 자전거의 특성이 뭐 여기 이 자전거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어, 저희 호바이크는 이지라이드와 볼트몬스터와 퀄리 이 세 가지 전기 자전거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직접 오셔서 자전거 보시고 뭐 시승 자전거도 있으니까 시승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아무쪼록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계속 감사하겠습니다. 언제까지 감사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계속 전방을 하는 날까지는 계속 감사하겠습니다. 예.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. 날씨가 오늘도 안 좋네요. 예, 예. 좋은 하루 되시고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러십시오. 예, 예. 감사합니다.